한 주간의 시작, 주님과 손을 잡고 말씀 안에서 힘찬 발걸음 이뤄가기를 바랍니다. 춘래 춘사춘이라 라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먼 옛날 오랑캐 땅에 잡혀간 한 여인의 마음을 헤아려 본 시기로 봄이 왔으나 봄을 느낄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남의 땅에 머물고 있는 이에게 꽃이 피고 새가 우는 봄이 진짜 봄 같을 리는 없을 겁니다. 남의 땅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유다 백성들이 느꼈을 마음도 그와 같았을 겁니다. 백성들은 그렇게 겨울을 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백성에게 봄을 선언하시며 백성들을 불러 모으십니다. 나라를 빼앗겠다고 해서 거기가 끝이 아니라 라는 선언을 하신 겁니다. 다시 시작해보자고, 다시 일어나라고, 다시 돌아가자고 말입니다. 봄이 되면 겨울에 볼 수 없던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눈이 녹아 물이 흐르고 땅이 얼어있는 그 동토의 땅에서 새싹이 돋는 것을 보기에 봄에는 별명을 우리는 하나 붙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새봄입니다. 우리가 새 여름이라, 새 가을이라, 새 겨울이라 라는 말을 쓰지는 않지만 새 봄은 바로 봄만의 특권이 있기에 새 봄이라 할 겁니다. 포로된 백성들이 돌아오듯이 십자가 고난 이후에 부활이 있습니다. 얼음 깨고 만나는 새봄인 셈입니다. 어떻게 이 사순절의 절기를 살아야 합니까? 오늘 말씀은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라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사는 이들은 겨울의 고난의 자리에, 아픔의 자리에, 슬픔의 자리에 있다 할지언정 때가 되어지면 봄의 시간으로 이끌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늘 새봄의 자리에 세움받게 되어지는 아름다움의 사실이 우리 편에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큰 능력이 되어질 줄 압니다. 감사합니다.